들고.
<laughs>
자, 이분은
자, 미국에 있는 우리 박종기 원장님한테 금메달 수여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박종기님 대신해서 자, 이분은 지금 미국 지역에서 쓰레기를 줍고 있어요.
박종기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한국 지역에 우리 김완철님이, 한국 지역 김완철님이 TD를 하고요. 미국에 계신 분한테 전했기 때문에 각각 금메달을 받는 거예요. 지구인 80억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은 전 세계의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자, 올림픽 금메달만 최고입니까? 이게 진짜 금메달이죠.
아니요.
네.
네, 이게 진짜 금메달입니다. 왜? 지구인 80억을 살렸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정말 멋있는 금메달입니다. 자, 미국의 박종기님을 대신해서 수여토록 하겠습니다. 인증, 인증. 자, 지구올림픽 금메달, 지구 미국 지역. 상기자는 지구에서도 특히 미국 지역에서 지구를 살리는 운동에 적극 동참하고 지구힐링 자연인이 인간인의 공로가 크므로 재단법인 지구힐링문화 5조 2항에 의거 금메달 수상을 축하하며 인증서를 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신해서 우리 박종기.
아이고, 한국 박종기 원장님이 오셨네. 예, 축하드립니다. 박종기 원장님.
자, 우리 박종기 원장님 있죠? 이분은 또 진짜 의사예요. 진짜 의사신데 윤봉길 의사급의 의사십니다. 대단하신 분이죠?
네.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찰리님도 여기 나오시고요.
네, 네.
네, 찰리님도 나오세요.
자, 우리 찍어줘. 우리.
네, 이제 같이 사진 찍겠습니다. 여기 가운데로 오시고.
잠깐. 예, 미국에 계신 박종기 우리 원장님 정말 진정 존경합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미국에서도 늘 담배꽁초 쓰레기 줍기를 이렇게 실천하고 계셔서 한국의 많은 우리 팬들이 원장님을 갖다가 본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금장을 수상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원장님 최고입니다. 대신 제가 받습니다.
네, 같이 받고요. 여기 한국 국기 들으시고요.
아, 저는 한국, 어우, 미국과 한국에. 자, 우리 원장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예.
화이팅. 네, 화이팅.
미국에. 그렇죠. 자.
자, 좋습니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샬롬. 축하드립니다.
네, 박종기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여기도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자, 소감을 미국 대표, 한국 대표인데 한국 대표부터 먼저 소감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대표. 행복합니다. 예, 어떠한 수상보다도 이 우리 지구인류 문화재단에서 주는 바로 이 금메.